오늘 이렇게 날씨가 쌀쌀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위즈더마의 한국 런칭 행사, 한국과 홍콩, 세계 뷰티 트렌드를 이끌어갈 두 나라의 뷰티 셀럽들을 모시고 행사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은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많은 관광객분들이 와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 글로벌한 브랜드가 런칭을 하는 만큼 정말 글로벌하게 중국 분들이 많이 와 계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큰 사랑 바라겠고요. 그럼 오늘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서 위즈더마의 성공적인 한국 런칭을 기원하며 케이크 커팅 세레모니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레모니에는 위즈더마의 메인 모델인 재클린 청, 그리고 일일 홍보대사인 배우 박희성 군과 코오롱 웰케어 브랜드 매니저 이지영님, 그리고 CMC 코리아 대표 오세훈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네, 중국의 최고의 배우이자 최고의 뷰티 셀럽인 재클린 청과 우리 박희성 군 함께 케이크 커팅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역사적인 현장에, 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성공적인 런칭을 위해 네. <laughs> 여러분들 많은 사랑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 무대 뒤로 퇴장을 해주시고요. 네.